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 수요일 세일 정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세일 정보 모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4세브르 현재 15% 할인코드 있습니다. 아미 제품이라든지 메종키츠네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뉴발란스 993 제품 현재 사이즈 들어와 있고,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 뉴발란스 327 제품이라든지 뉴발란스 327 아이들 제품 초특가에 구입 가능합니다. 호주 신발 전문 편집샵 플라티퍼스라는 사이트 전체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이 세일에 포함되어 있는데 특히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도 마찬가지 20% 세일되고 있고, 뉴발란스 327 제품 같은 경우도 전부 다 20% 세일 적용됩니다. 또 다른 호주 신발 전문 편집샵 하이프디시라는 사이트에는 뉴발란스 327 undyed 색상 아직도 사이즈 있습니다. 250mm, 260mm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undyed 색상 같은 경우는 구하기 굉장히 힘든 색상인데 현재 하이프디시라는 사이트에만 사이즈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에 버버리 포이베 파우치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검정 색상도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스터 포터 사이트 10% 세일 계속 적용되고 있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제품이라든지 아미, 나이키 NRG 후디 등도 판매되고 있고, 나이키 NRG 반팔 티셔츠도 검정 색상 현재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리바이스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전체 30% 세일되고 있고, 백컨트리 사이트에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자켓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그리고 오늘 파타고니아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입고 예정 있습니다. 독일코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70% 세일되고 있고 추가 10% 세일되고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추가됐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도 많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미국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한 장 6,500원꼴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락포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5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조마샵 사이트에 레이밴 선글라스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조금 비싼 시계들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고가 시계들 구경해보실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베이 사이트에 보스 스피커 리퍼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도 전부 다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보다 2시간 정도 전에 정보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이 점점 가까워오기 때문에 빠르게 품절되는 제품들 영상으로 만들어드리기 힘듭니다. 꼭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확인해보시고 세일 제품 나오면 빠르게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비롯해서 여러 SNS에도 세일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세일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24 세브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 세브르 같은 경우는 프랑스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한국 직접 배송 25만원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습니다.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전부 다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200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15% 할인코드 있습니다. 제외되는 브랜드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 찾으시는 구찌라든지 루이비통, 스톤아일랜드, 아크네 스튜디오 등등 제품들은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만 보여드리면 일단 아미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고 전부 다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어로 완벽하게 지원되고 있고 구입이 어려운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세일되는 제품에도 할인코드 넣어봤는데 세일되는 제품들은 추가 세일 적용되지 않으니까 정상가 제품들 15% 세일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미 반팔 티셔츠라든지 아미 머플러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아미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메종키츠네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전부 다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더블 폭스 맨투맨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토트백, 그리고 새롭게 출시한 여러 반팔 티셔츠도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세일은 적용되지 않지만 가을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세일 페이지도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되는 제품들이 꽤 많기 때문에 맨 위쪽 부분에서 브랜드 부분 클릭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클릭해서 보시는 형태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15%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신상 제품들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막스마라 제품들 세일 적용되지 않지만 막스마라 독일 설정으로 하시고 구입하시는 경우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세일이 없더라도 사이즈 있으시면 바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뉴발란스 993 제품들 뉴발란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들어가서 보시면 그레이 색상 250mm, 265mm, 275mm, 280mm 등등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링크 있습니다. 아래쪽에 링크 클릭하신 후에 그 다음에 뉴발란스 993 바로가기 아래쪽에서 클릭하시면 10% 세일받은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57불까지 가격 떨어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구입하신 금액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뉴발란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 색상 사이즈 다양하게 아직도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요 색상 같은 경우도 찾아보기 힘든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에 흰색 솔 가지고 있고 위쪽 턱 부분 빨간색으로 뉴발란스 표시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다른 나라 사이트들에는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동일하게 10% 할인받아서 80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제품 둘러보시면 좋은데 아이들 뉴발란스 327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원래 저렴합니다. 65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5% 할인이 적용됩니다. 장바구니 이렇게 담은 거 보여드리면은 25% 세일돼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48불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아이들 사주셔도 좋지만 큰 사이즈 있는 경우 여성분들 충분히 맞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핑크 색상 같은 경우는 7사이즈 있습니다. 7사이즈 같은 경우가 7사이즈가 남성분들 7사이즈와 동일합니다. 250mm 정도 됩니다. 250mm 제품들도 이런 식으로 찾아볼 수 있고 48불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고 아이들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플라티퍼스라는 호주 신발 전문 편집샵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전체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만나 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없어서 구입 못하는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 블랙 색상 같은 경우도 현재 보시면은 남성 사이즈 있습니다. US men으로 되어 있고 8 사이즈 260mm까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말도 안 되는 초특가 20% 세일된 금액 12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119불 곱하기 830원 정도 하면 98,000원 정도 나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입하신 금액 이하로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전부 다 관부가세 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버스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검정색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를 비롯해서 흰색이라든지 핑크색, 로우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컨버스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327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현재 이곳에 판매되고 있는데 뉴발란스 327 제품들도 전부 다 20% 세일되고 있어서 10만원 안쪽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동일한 금액 120불 아니면 111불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도 있어서 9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도 들어가서 보시면 닥터 마틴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제품, 아디다스, 반스 등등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모든 제품들 20% 세일 받아서 초특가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도 하이프DC라는 호주에 위치한 신발 전문 편집샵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같은 경우는 뉴발란스 327 undyed 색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최근에 제가 리뷰도 올려드린 제품입니다. 구하기 굉장히 힘든 색상이고 다른 나라 어느 사이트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구입이 굉장히 어려운 사이트인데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겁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뉴발란스 327 전혀 인기 없기 때문에 여러 사이즈들 남아있는 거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마찬가지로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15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호주 달러고 12만 5천원 정도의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8사이즈 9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여성 사이즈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260mm, 50mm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에는 더 여러가지 뉴발란스 327 제품들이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으니까 아까 보여드린 사이트와 비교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에 판매되고 있는 버버리 포이베 파우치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격이 저렴하고 옆쪽에 스트랩만 달아서 사용하시면 버켓 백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구입하셔가지고 리폼하는 제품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300유로 정도 판매되고 있고 FTA 찍혀져 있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오실 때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고, 버켓 백을 구입하시면 가격이 훨씬 더 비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이고 없어서 구입 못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와 있을 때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색상뿐만 아니라 검정 색상도 현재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FTA 찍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유럽산 제품이 아닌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 더욱더 인기 많은 보여드린 이 제품으로 구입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스터포터 사이트, 현재 아직도 정상가 제품들 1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미스터포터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배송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송도 빠른 배송 DHL로 배송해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에서 10% 세일만 받아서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신상으로 들어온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톤 아일랜드 맨투맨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자켓 종류들, 바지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고 전부 다 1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은 거 보여드리고 있는데 메종 마르지엘라, 스톤 아일랜드 등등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10% 세일 받을 수 있고, 할인 적용받는 방법은 맨 뒤쪽 모든 정보를 다 넣으신 다음에 신용카드 정보 넣을 때 위쪽 부분에 할인코드 넣는 곳 있으니까 그쪽에다 넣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미 제품들도 다양한 신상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전부 다 10% 세일 가능하고, 그리고 나이키 제품들도 보시면은 ACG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날씨 쌀쌀해지면 구입하기 힘든 나이키 ACG 후디 같은 경우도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세팅, 한국 세팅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 10%만 세일 받으면 최종 금액이 되는데, 만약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NRG 제품 미국으로 설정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미국 설정으로 보시게 되는 경우 나이키 NRG 반팔 티셔츠 검정 색상 들어와 있고, 나이키 NRG 후디 같은 경우도 검정 색상 회색, 그리고 맨투맨 종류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미국 설정으로 설정하셔야지 되고, 이렇게 해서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10% 할인은 적용되지만 미국 배송대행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NRG 후디 예전에 제가 구입해서 리뷰는 아직 올려드리지 않았는데 굉장히 도톰하고 질은 역시 나이키 NRG 제품이기 때문에 최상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포터 직구하는 방법 조금 예전이기는 하지만 올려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리바이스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전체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리바이스 공식 홈페이지 예전에는 구입이 굉장히 쉬웠는데 요즘에는 결제 튕겨내는 경우 있으니까 반드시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고, 배송대행지도 잘 선정하셔가지고 구입하셔야지 되겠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러가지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청바지 종류들 판매되고 있고 50불 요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30% 추가 세일 받으시면은 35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대략 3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사이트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전부 다 30% 세일 받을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30% 세일 받을 수 있고, 아이들 제품들 같은 경우도 전부 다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구입하신 금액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 요즘 가장 기본적인 로고 그려져 있는 티셔츠 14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30% 세일 받으시면 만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백컨트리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컨트리 사이트 오늘 중으로 파타고니아 제품들 대거로 입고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자켓 다른 곳에는 전부 다 사이즈 품절되어 있는데 현재 아직도 이곳에 다양한 색상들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다양한 색상들 현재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검정 색상이라든지 새롭게 출시한 네이비 색상, 그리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내추럴 색상 같은 경우도 사이즈 보시면은 X small부터 2X 라지까지 현재 사이즈 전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한 10분 전에 봤을 때도 사이즈 미디움부터 라지까지밖에 없었는데 사이즈 전부 다 들어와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서 이렇게 색상 변경해 보시면 어떤 사이즈 남아있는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이비 색상 같은 경우 현재 사이즈 전부 다 들어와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컨트리 사이트 같은 경우는 맨 위쪽 Take 15% off 적혀져 있는 부분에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정상가 제품들 15% 세일 받을 수 있어서 레트로 X 자켓 같은 경우 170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백컨트리 사이트 구입이 쉬운 사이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IP 우회하셔야지 되고 한두 번은 실패할 거라는 생각하시고 여러 번 결제 시도해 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분들 성공하시고 현재도 받고 계신 분들 많으니까 들어가서 성공 후기 꼭 읽어보시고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레트로 X 자켓들 다양한 사이즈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파타고니아 전체 페이지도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신상으로 들어오는 제품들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일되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25% up to 25% 적혀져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신칠라 제품부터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웃도어 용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등산복이라든지 등산화 그리고 바이크 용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스노우보드 장비라든지 스키 장비 등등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타고니아 제품을 제외하고는 다른 브랜드 제품들은 배송대행지라든지 이런 것들 막지 않기 때문에 구입이 어려운 사이트 아닙니다. 파타고니아 제품만 유념하셔가지고 선공후기 꼭 읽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독일코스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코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70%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추가 10% 할인코드 있습니다. 독일 배송대행지까지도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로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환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독일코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한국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된다거나 다른 나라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이 되는 경우 여기 오른쪽 맨 위쪽 부분 shipping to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Germany 클릭하시고 English 부분 클릭하셔서 영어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아래쪽 세일 페이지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세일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전보다 세일되는 제품들이 굉장히 여러 개 추가됐기 때문에 꼭 다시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코튼 셔츠 이런 제품들 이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고, 바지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10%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고 아이들 제품들도 같이 구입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30% 세일되고 있고, 정상가 제품들은 전부 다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영상 확인해보시면 자세한 정보 받아볼 수 있고, 그리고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15%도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맨 아래쪽 내리셔가지고 이메일 sign up 부분에 본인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동의하기, 그 다음에 subscribe 누르시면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15% 할인코드 바로 날라옵니다. 그 할인코드도 중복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30%, 그 금액에서 또 15% 세일됩니다. 본인 원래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 사용하지 않고도 받을 수 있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띠어리 직구하는 영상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띠어리 제품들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30%, 그 금액에서 또 추가 15% 세일되고, 신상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25% 세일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신상 제품들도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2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특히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20% 세일되면서 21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21불 곱하기 0.8 하면은 20% 세일된 금액이고 곱하기 1170원 하면 19,000원 정도 나오는데 3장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눠보시면 6,500원꼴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색상에 따라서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 다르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 장에 6,500원에서 8,500원 사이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네이버나 이런 곳에서 검색해보셔가지고 가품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를 구입하더라도 지금 보여드린 요 정도 금액보다 더 비쌉니다. 그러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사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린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속옷들 전부 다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하고, 그리고 세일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최대 80%까지 제품들 세일하고 있습니다. 몇몇 가지 제품들은 추가 20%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지만 세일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추가 세일되지 않는 제품들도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락포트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최대 50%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아래쪽에 링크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추가 세일 받으시면 한 켤레 5만원 정도꼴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조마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세일되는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마샵 사이트 같은 경우 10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6불 정도 내시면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레이밴 선글라스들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60%까지 세일되고 있고, 에비에이터 제품이라든지 웨이페러, 클럽마스터 등등 다양한 제품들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이밴 선글라스만 500여 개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어서 가격 초특가로 좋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대부분의 제품들 100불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어서 10만원 언저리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알 변경하셔가지고 안경으로 쓰셔도 되는 제품들이고, 지금 보여드린 요정도 금액 한국에서 구입하시기 굉장히 힘든 금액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20만원 돈 주셔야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조마샵 사이트 현재 몽클레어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 시작이 지금 방금 시작됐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바람막이 제품이라든지 경량 패딩 등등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몽클레어 제품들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조마샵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 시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인데 현재 여러가지 초특가 명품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원래 가격과 비교하시면 30%, 40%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50%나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텍필립 제품이라든지 콘스타틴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초특가 시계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 플러스 추가적으로 내는 세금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텍필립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60만 불이 넘는 제품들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시계 들어가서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보스 리퍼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베이를 통해서 판매되고 있고 factory manufacture 제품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하지만 리퍼 제품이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배송대행지에서 꼼꼼한 검수 요청해달라고 하시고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국 이베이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노이즈 캔슬링 700 제품이고 이 제품 출시한 지 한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보스 헤드폰 중에서는 최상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가격 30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보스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보스 사운드 스포츠라든지 보스 사운드 링크, 그리고 홈시어터에 사용하는 우퍼라든지 홈시어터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이 섞여 있는데 클릭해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보스 로고 적혀져 있는 제품들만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스 팩토리 제품들만 구입하시는 것이 좋으니까 아래쪽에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